어, 참된 목회자랑 함께하는 건 참 행복한 건데, 참된 목회자를 어떻게 어, 구별할 거냐. 저는 이제 참된 목회자는 첫 번째로 성도들 곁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성도들 곁에 있다. 그 어떤 성도님께서 자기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께서는 심방은 안 다닌대요. 성도들을 개별적으로 특별한 그 교회 안에 어떤 특별한 직분 몇 명 외에는 성도들을 개인적으로 안 만난다는 거예요. 예, 저는 어, 그 목회자가 가짜로 생각합니다. 어, 그 목회자가 돈이 많대요. 예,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어, 성도들이 병들든 말든 어, 성도들 곁으로 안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성도들 염려가 되면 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양심이 찔려서라도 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제 성도들 곁으로 안 간다는 건 믿는 백이 있는 거예요. 돈입니다. 어, 그런 목회자와 함께하는 분이 계시다면 과감히 떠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첫 번째로 참된 목회자 첫 번째, 참된 목회자의 조건 첫 번째, 성도들 곁에 있는 자다. 성도들이 아플 때 어, 가까이 가고 병원에 어, 입원해서 수술을 하거나 수술 이후에 찾아가는 그들 곁에, 그 환우 곁에 있는 자, 어, 아픈 그 성도 곁에 있는 자, 또 그들 삶 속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때 그들 곁에 있는 사람, 그래서 같이 울고 같이 웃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목회자 아닐까. 그래서 첫 번째 참된 목회자의 조건은 성도들 곁에 늘 있는 자다. 두 번째는요, 늘 곁에 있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양심이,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양심이라는 것을 주셨는데 그 양심이 있는 목회자. 양심이 있다 그러면은 뭐 말씀, 말씀에 찔리는 걸 말합니다. 말씀에 찔려서 악을 행하지 못하는 자, 말씀이 찔려서, 말씀에 찔려서 욕을 못하는 목회자, 양심이 찔려서 누구를 고소하지 못하는 자, 양심이 찔려서 어, 험한 말도 함부로 못하는 목회자, 양심이 찔려서 성도들 험담을 하지 못하는 목회자, 양심이 찔려서 사모하고도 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계속 신경전을, 신경전을 벌이고 계속 다툼을 이어가지는 못하겠죠. 예. 오늘 로마서 구 장 일 절을 볼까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간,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사도 바울에게 어, 근심이 있대, 고통이 있대. 이것은 친척들 있잖아요. 친척들. 친인척들 주변에 주님을 아직 만나지 못한 영혼들 때문에 아파하는 고통을 말해요. 그러니까 영혼 때문에 갈등하는 거예요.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심이 살아있는 거죠. 식구들은 그런 목회자와 함께 합니까? 또 온라인으로 듣는 식구들은 그런 목회자가 곁에 있습니까? 그러면 성도님은 정말 복 있는 자입니다. 네, 정말 성도들 곁에 있는 자, 그들 곁에서 웃고 우, 우는 자, 또 양심이 살아있어서 말씀에 찔리는 자, 그런 목회자 곁으로 가셔서 그 목회자와 함께 울고 웃고 또 더불어 주님과 함께 웃고 우는 그런 귀한 신부 되시기 원합니다.